오늘 또 날씨가 비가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산 위에 지금 올라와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연인으로 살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 몇 가지를 안내해 드리려고 지금 산 위에 올라와가 있습니다. 일단은 자연인으로 살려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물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물은 분명히 흘러내려야 되거든요. 뒤에 지금 보이는 대로 이 쪼매난 계곡에 물이 수시로 흘러내립니다. 근처에. 이런 식으로 물이 항상 산 위에 어디든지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위치 근처에 자연인으로 살만한 집을 지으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그렇게 아시고 또 일단 또 다른 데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계곡을 아까 금방 지나 가지고 지금 요 산 중턱에 지금 올라와가 있거든요. 자연인으로 살기 위한 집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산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산 경사도가 보통 한 25도를 넘어버리면은 활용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25도 이상이라고 하면은 경사도가 좀 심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경사도가 심하면은 자연인 또 재배를 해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경사도가 심하면은 작물 재배하기도 힘들 뿐더러 통행 자체도 다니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임야 경사가 좀 요렇게 완만해야 됩니다. 완만해야 무슨 작물을 심어도 관리하기가 수월하고 사람 다니기도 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25도 정도 기준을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산에 가실 때 좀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산책길 정도, 그 정도 높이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보시고 한 요 정도 높이 정도면은 적당합니다. 적당하고 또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골이 아주 깊은 지역 있죠. 그런 자리는 피해야 됩니다. 그걸 왜 피해야 되냐 하면은 골이 깊다고 하는 곳은 일단 겨울 되면은 엄청나게 춥습니다. 너무 추워 갖고 감당을 못해요. 물론 여름에는 반대로 엄청나게 또 시원하겠죠. 근데 그거를 <laughs> 여름에만 지날 게 아니고 사계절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골이 깊은 그런 지역은 안 좋습니다. 그게 안 좋으니까 그런 자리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제가 산에 완경사면에 산더덕 씨앗을 뿌려 갖고 지금 산더덕이 지금 줄기가 이렇게 올라온 모습입니다. 임야 주변에 뿌릴 만한 위치가 완만한 경사면이 있으면은 요렇게 씨앗을 뿌려 두면은 산더덕은 뭐 크게 손이 안 가고 알아서 잘 자랍니다. 요렇게 주변에 뿌려 주시면은 나중에 요것도 목돈이 될 수가 있거든요. 요런 것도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따, 비가 온 뒤라서 그런지 막 날씨가 습하고 좀 그러네요. 몸이 막 꿉꿉하이 막 그렇고 지금 젖으십니다. 뒤에 요 보이는 움막 자리가 제가 겨울에 자연인으로 살면서 방송에도 촬영하고 그랬던 위치거든요. 자연인으로 살아가고 싶으면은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어떤 분들은 야, 겨울에 산속에 그냥 집 짓고 살아도 추운데 텐트 치고 위에 살아놓고 하는데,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자기가 어떻게 자연에 순응하며 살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정해진 방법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물론 텐트가 춥게 <laughs> 춥지요. 추운데 얼어 죽을 정도로 추운 건 아니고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지내보니까. 제가 아는 지인분도 산속에 요새 텐트가 군용 텐트처럼 그런 텐트가 워낙 잘 나오잖아요. 그거 갖고 막사같이 지어갖고 안에 스티로폴 대고 보온처럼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실제 또 사시고도 계십니다. 그 안에 그렇게 자기 나름대로는 꾸며가지고, 그게 꼭 뭐 자연인으로 산다고 해서 흙집만 짓고 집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거는 사는 분에 따라 갖고 어떤 집에 어떤 곳에 살 것이냐, 그거는 본인한테 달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러고 산속에 혼자 사시면은 진돗개 종류나 개는 키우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물론 따로 산속에 개는 안 키웁니다. 안 키우고, 제가 멧돼지를 많이 마주치거든요. 마주치니까 이게 군용 대검인데, 이거는 항상 제가 옆에 허리에 차고 다닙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멧돼지도 제가 많이 마주쳐 봤거든요. 산속에서. 거의 뭐 단체로 지나가는 것도 봤고, 뭐 숫돼지 막 큰 거 혼자 지나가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여태까지 거의 대부분은 서로 마주치면은 가만히 있으면 서로 다 알아서 비껴갑니다. 달라들지 않고. 근데 혹시나 이제 멧돼지도 그 미친 멧돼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게 만약에 달라들면은 제가 피할 상황도 안 되고 하면은 우야합니까? 제가 호신용 무기가 있어야죠. 이거라도 갖고 제 호신용으로 써야 저도 뭐 살아나 가망성이 <laughs> 아니겠습니까? 여태까지 뭐 그런 일이 없어갖고 아직 뭐 써먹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호신용으로 제가 이래 산에 돌아다닐 때는 차고 다닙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연인으로 산속에 만약에 살려면은 어떤 위치에 좋냐 하면은 일단 경사가 완만해야 됩니다. 급경사는 피하시고, 그리고 주변에 분명히 식수로 사용할 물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골이 깊은 위치는 피해야 됩니다. 골이 깊다 하는 거는 바람이 세게 분다는 얘기거든요. 겨울에 동태됩니다. 겨울에 그런 데서는 못 견뎌요. 거의 대부분 경사가 한 25도 정도 이하 되는 곳, 그런 완만한 지역을 찾아갖고 자연인으로 사는 곳으로 지정을 하면은 적당하지 싶습니다. 제 말씀이 무조건 다 <laughs> 맞는 건 아닙니다. 제가 살아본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제 말씀을 참고 하시면 되겠네요. 아따, 물이 막 팔팔 끓습니다. 뜨거라, 뜨거라, 뜨거라. 물이 너무 많나? 코베아 이거 알파인마스터가 좀 진작에 좀 나왔으면 일찍 샀을 낀데 진짜 마음에 드네요. 써보니까. 이거 밥도 싸갖고 왔습니다. 밥 말아 먹으려고.
아따, 화력 좋다. 빨리 또 빨리. 맛있는 라면이 다 되십니다. <laughs> 아, 배고프네. 자, 드이소. 산 위를 한 바퀴 돌고 이래 먹으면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꿀맛입니다. 꿀맛. 여기다가 산속에서 이래 하루 이래 자잖아요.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몸에 막 기운이 펄펄 넘치는 것 같아요. 거짓말이 아니고. 산속에서 자면서 전부 숲에 나무에 둘러싸여져가 있잖아요. 그 나무의 기운이 나한테 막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공기 자체가 틀리잖아요. 완전 산소 덩어리가 자면서 그 깨끗한 그 산소가 내 몸속으로 다 막 흡입이 되거든요. 그 아침에 일어나고 나면 정말 몸이 개운해요. 그 왜 옛날에 그 보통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특별한 병명이 없는데 그 자꾸 몸이 이쪽 아프고 저 아프고 그게 몸에 기력이 떨어져서 그렇거든요. 전체적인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 그런 분들은 약을 먹을 때 뿐입니다. 약 먹고 돌았으면 또 그렇거든요. 그런 분들은 답이 없어요. 산속에 이런 데 와갖고 최소한도 한 3일, 4일만 자고 나면은 몸에 기운이 막 느껴집니다. 진짜로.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죠. 나이는 50대라도 체력은 30대라고. 그 병원에서 진짜 그렇게 그 전에 측정 테스트 때문에 그렇게 결과가 나오더라니까요. 저도 뭐 옛날에는 저도 몸이 안 좋았어요. 근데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몸이 변하더라고요, 진짜로. 이제 밥 말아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딱 코베아알파인마스터가 이래 잘 나오는데 내가 뭐하러 그 MSR 하기야. 그때는 MSR밖에 없었지. 할 게 그거밖에 없었지. 뭐 진작 좀 일찍 나왔으면. 괜히 몸 아프고 이곳저곳 아프신 분들 산에서 며칠 자보이소 자동으로 다 낫게 되어 있습니다. 아우, 아우 심하다. 국물 맛이 완전히 막 계란도 안 넣고 딱 딸랑 라면만 였는데도 이래 맛있네요. 뭐든지 남의 말도 참고를 해야 되지만은 자기가 원하는 거는 도전을 해봐야 됩니다. 남의 말만 자꾸 듣다 보면은 답이 안 나와요. 그러고 잘못된 정보도 솔직히 많고 자기는 실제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응? 이러쿵 저러쿵 막 얘기를 하는데 그걸 또 믿는 사람이 있거든요.
가장 그 오해를 많이 하는 부분이 맹지 아닙니까? 맹지. 맹지라고 하니까 길이 없는 걸로, 서류상 길이 없는 걸로 나오잖아요. 맹지가. 그렇지만 현황도로 나와 있는 데가 맹지도 많아요. 그 <clears throat> 맹지라 하면 무조건 길 자체가 없는 걸로 오해하는 분들이 억수로 많더라고요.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다 먹다. 아이고, 다 먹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